네, 안녕하세요. 찌오름TV입니다. 오늘은 저랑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지금 마장 하우스 낚시터에 와 있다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좀 찾아왔습니다. 3시간 정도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왜 이 늦은 시간에도 왔냐면 채비를 좀 비교해 보려고 왔어요. 한 분은 원봉돌이고요. 그리고 한 분은 편대채비, 그리고 한 분은 3분할, 그리고 저는 2분할로 지금 진행을 해볼 건데요. 지금 날이 너무 어두워서 제가 이 낚시터 입구라든지 주차장 이런 거 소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나중에 다시 한번 낮에 찾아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바로 낚시부터 일단 시작해 볼게요. 우선 너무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낚싯대부터 세팅을 끝냈습니다. 맨 왼쪽부터 원봉돌, 그 다음 3분할, 그 다음 편대채비, 마지막에 제가 2분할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오늘 하는 거는 정답이 아니라 그냥 저희끼리 한번 실험 삼아 해본 거니까 그냥 이 영상은 즐겨주시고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입질 표현을 보기 위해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보셨나요? 원봉돌에 가장 먼저 반응을 했습니다. 오늘 저렇게 좀 빨고 들어가는 입질, 붕어들이 좀 빨고 들어가는 입질들이 많더라고요. 지금도 보시면 저도 빨고 들어가는 입질, 약간 올려줘가지고 한번 챔질을 해봤습니다. 저는 이때 빨고 가는 줄 알았어요. 한동안 입질이 없더라고요. 겨울에는 진짜 입질이 너무 예민하고 보기 힘들다 그러던데 하우스에서도 마찬가지인 건지 입질 표현이 좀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들이 없었어요. 저희도 좀 실험을 재미삼아 해보려고 한 건데 이때는 살짝 지루한 감이 있었습니다.
낚싯대는 지금 4명 전부 다 2.2칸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는 중입니다. 보셨나요? 원봉돌에서 지금까지는 가장 좋은 입질 표현이 나왔어요. 그래서 첫 수를 원봉돌에서 먼저 걸었습니다. 원봉돌에서 입질 표현이 되게 자주 오더라고요. 쭉 빨고 들어가서 챔질을 해봤는데 걸렸다가 빠져나갔습니다. 두 마디 정도가 올라가는 오랜만에 보는 입질이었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좀 자주 있더라고요. 편대채비도 첫 수를 올렸습니다. 저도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 와서 첫 수를 제가 첫 수를 올리고 나서 또 한동안 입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4명이서 다 같이 찌멍을 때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마장 하우스 낚시터에 고기가 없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. 고기는 진짜 많이 보여요. 근데 고기가 다 떠 있는 건지 입질 표현이 되게 없더라고요. 그래도 노지에서 하는 건 너무 추운데 하우스는 그것보다 따뜻하게 낚시를 하면서 약간의 입질이라도 볼 수 있으니까 좀 즐거운 것 같아요.
또 빠는 입질이 나왔어요. 보셨나요? 진짜 한 마디 정도 올라오는 입질에 챔질을 했더니 걸려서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3분할 채비도 첫 수를 올렸습니다. 지금 보셨나요? 한 마디 정도 올라오는 입질에 챔질을 했더니 3분할 채비에서 두 번째 붕어를 올렸습니다. 보시면 또 빠는 입질이었어요. 저도 이렇게 두 번째 붕어를 올리게 됐는데 두 마리 다 저는 빠는 입질에 올라오게 됐거든요. 이렇게 빠는 입질이 굉장히 많았어요. 이렇게 원봉돌에서 두 마리, 3분할에서 두 마리, 그리고 편대에서 한 마리, 그리고 2분할에서 이렇게 두 마리, 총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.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끼리 재미삼아 한번 해본 거고요. 이게 정답은 절대 아니고 저희도 여러 가지 채비를 가지고 지금 많은 실험을 하고 있어요. 진짜 좋은 채비가 나오면 그 채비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시간 정도 즐거운 낚시를 하고 마무리했습니다.